드디어 유니폼이 왔습니다. 사실 온지는 좀 됐는데 뜯어볼 시간이 없어서 이제야 확인하게 되었다. 아, 저는 preorder를 신청을 했었고요. 그 결과 홈과 원정 두 가지 유니폼이 왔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보면은 원래 마킹 유니폼을 어, 사면은 이런 지퍼백에 담아서 주잖아요. 근데 노마킹은 그 아디다스 의류를 사면 주는 포장되어 있는 포장지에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처음 뜯는 거예요. 그러면 홈 유니폼 이렇게 있습니다. 별이 다섯 개고요. 로고가 좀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에이치디 로고 있고 아디다스의 어, 티로 이사이오 유니폼 template을 그대로 차용해서 이 디자인 라인들의 모두 노란색, 그리고 이게 mesh 재질입니다. 여기 mesh, 여기도 mesh. 그리고 뒷판은 아쉽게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왼쪽, 오른쪽 마찬가지. 이걸 작업을 다 해야 돼요. 여튼 그렇고 이제 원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홈 유니폼은 라지, 라지를 샀습니다. 이게 작년에도 라지를 샀었고요. 어, 몇 가지 핑크나 크롤 유니폼, 아니지, 저기 아챔 유니폼은 엑스라지를 구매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홈은 라지, 원정은 엑스라지 구매했습니다. 보시면 얘도 마찬가지 흰색 베이스에 굵은 스트라이프 하늘색이고요. 전반적인 톤이 맞춰져 있는 형태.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소매 부분, 옆구리 부분에 모두 mesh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는 마찬가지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왼쪽이 이십사 년도 유니폼, 오른쪽이 이십오 년도 유니폼입니다. 어, 이십사 년은 이 노란색의 하이라이트 컬러가 이렇게 옆구리에만 살짝 들어가는 정도였다라고 한다면 이십오 년은 이렇게 가는 스트라이프가 추가가 되었죠. 그리고 메인 로고의 크기는 거의 비슷한데, 그리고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은 이게 regular fit, 어, Korea large라고 되어 있죠. 여기 slim fit Korea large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전반적인 사이즈는 어, 제가 봤을 때 뭐 다른 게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여기에요. 딱 그 이십사 년도 템플릿에서 이 밑단의 길이, 뒷기장의 길이만큼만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오 년도는 그냥 일자. 그 외에는 뭐 크게 더 말씀드릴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가운데 여기 있는데, 음, 어, 요것도 달라요. 여기 보시면 이십사 년도는 세 개의 조각이 각각, 예, 하나의 로고를 이루고 있는데 이십오 년도는 이게 통짜입니다. 여기가 파란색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게 로고가 하나짜리입니다. 사실 이번 연도에 가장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여기 이 뒷 목 쪽에 들어가던 이 로고 대신에 무언가가 들어간다고 하는데, 어... 뒤쪽은 뭐 제가 마킹 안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뭐 볼 게 없고, 뒤쪽에서 봤을 때 여기, 뒤쪽에서 봤을 때 이렇게 포인트 컬러 들어가는 거, 이 정도 보여진다는 거. 이십사 년도랑 비교하면 mesh의 면적이 줄었어요. 여기가 mesh가 아니죠. 근데 이십사 년도는 팔이 모두 mesh 소재입니다. 그래서 이게 경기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잘 모르겠는데 조금 더 길어졌다? 네. 그리고 제가 산 게 사실 하나 더 있는데요. 강원 유니폼입니다. 강원의 어웨이 유니폼이고요. 킷 스폰서는 필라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입체감이 느껴지는 로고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재도 굉장히 얇고요. 그리고 이렇게 mesh 처리가 소재 전체에 대해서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엑스라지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엑스라지 사이즈에 대해 강원이 조금 더 짧아요. 일 센티미터?
보시면은 오피셜 키트이라고 적혀있죠. 그리고 처리가 들어갔는데 여긴 전사입니다. 따로 어, 뭔가 되어 있지는 않고 프린트고요. 소매에는 고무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풀 마킹이라서 사이드에 스폰서, 필라, 그리고 리그 패치, 그리고 필라 있고요. 뒤를 보시면 필라 로고 있고요. 팔 마킹은 강현우 선수. 이게 이름이 밑에 있고 또, 어, 백 스폰서가 들어가니까 위가 되게 허전한데 아래는 빽빽해요. 그래서 어, 이름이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 뭐 하라고 비워놓은 거지? 아니면 얘를 좀 올리든가. 그럼 더 이상하겠죠? 이게 좀 별로예요. 보시면은 목 뒤쪽에 얘가 고무 밴드예요. 어, 전반적으로 길이, 크기 뭐 다 비슷비슷합니다. 이거 말고 하나 더 있죠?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핫한 부리람 유나이티드 유니폼입니다. 그래서 아챔 버전이고요. 어, 아챔 버전이라서 창 로고가 굉장히 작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부리람 있고요. 한데 고무 패치, 이 패치가 얇아요. 네. 이게 패치가 얇아서 몇 번 빨면은 떨어지거나 굉장히 갈라지기 쉬운 소재인 것 같습니다. 이게 한국의, 어, K리그 유니폼의 고무 패치가 뭐 그렇게 좋은 수준은 사실 아니거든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도 훨씬 더 얇고 굉장히, 아, 이게 붙어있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좀 원가 절감을 많이 한 듯한 느낌이 듭니다. 저기 실크 스크린 한 것처럼 굉장히 불안불안합니다. 그래서 부리람 Licensed Product라고 되어 있고 라지 샀어요. 아챔 버전이기 때문에 뒤에 태국 국기가 있고요. 소매 디자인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뒷면에는 뭐 그게 그렇게 뭐 할 건 없습니다. 그리고 메쉬인데요. 어, 이게, 이게 기술적 한계인가? 울산 팬들은 아실 거예요. 이 이천이십일 년에 울산 서드 키트이 나왔을 때 블랙 유니폼이 있었거든요. 건설기계 킷이 있었는데 이렇게 그 검은색이 갈라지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 킷 스폰서에서 기술적 한계다, 환불해주겠다라고 얘기했던 사례가 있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게 봉합된 부분, 접힌 부분 전체에서 이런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격으로 치면 삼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뭐 그냥 좋은 티셔츠를 하나 샀다 그 정도로 생각을 하면은 뭐 크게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이월에 구매한 네 개의 유니폼을 한번 다뤄보았는데요. 어, 여러분은 이 네 개의 유니폼 중에 어떤 유니폼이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을 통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